사상과 자유가 통제되는 세상. 오늘 우리는 조지오웰의 디스토피아 작품 1984를 통해 감시사회의 실체와 그것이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시간을 초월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오늘날 우리에게 더욱 절실한 의미를 지닙니다. 1984의 세계는 오세아니아라는 가상의 초감시 국가에서 시작됩니다. 주인공 윈스턴 스미스는 이 사회의 진실을 조작하는 일을 하는데 그는 사실을 왜곡하여 정부의 선전도구로 사용하는 데 일조합니다. 그의 일상은 규칙과 감시가 지배하는 삶 속에서 펼쳐집니다. 윈스턴은 자신의 일과 정부의 거짓말, 점점 의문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는 정부의 끊임없는 감시와 brainwashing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기록하고자 비밀 일기를 쓰기 시작하며 체제에 대한 의심을 키워갑니다. 이야기는 윈스턴이 줄리아라는 동료와 사랑에 빠지면서 전환점을 맞습니다. 줄리아 역시 정부의 반감을 품고 있으며 둘은 몰래 만나며 사랑을 키워갑니다. 이들의 관계는 빅브라더의 감시를 피해 자신들만의 자유를 만끽하는 귀중한 순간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체제에 반하는 모든 행동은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고 결국 두 사람은 체제의 감시망에 걸려 체포되고 맙니다. 그들이 믿었던 비밀 조직 브라더후드의 존재조차 정부가 조작한 함정이었음이 밝혀집니다. 체포 후 윈스턴은 민트리부에서 잔인한 고문을 받으며 체제의 충성을 강요받습니다. 그의 신념과 자유의지는 체계적으로 파괴되며 결국 그는 모든 저항을 포기하고 빅브라더를 사랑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개인의 정신이 어떻게 파괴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소설은 윈스턴이 완전히 굴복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는 자신의 반역적 생각을 버리고 정부의 거짓말을 진리로 받아들이게 되죠. 이는 체제가 개인의 생각과 정체성까지 지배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누가 과거를 통제하느냐에 따라 미래를 통제한다. 이 명대사는 우리에게 진실과 기억의 중요성을 일깨웁니다. 체제가 과거를 조작함으로써 현재와 미래의 인식까지 바꾸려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조지오웰의 1984는 우리가 어떻게 자유를 지킬 수 있는지, 어떻게 진실을 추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물음을 던집니다. 이 이야기는 모든 시대의 독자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현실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었나요? 다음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